안녕하십니까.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며칠 전에 잡초밭에 키운 팥하고 그 다음에 단호박을 특히 백봉이나 몇 가지 호박이 있었어요. 그걸 나눔 판매하였습니다. 그 중에 제 유튜브를 보신 분 중에 한 분이 닭갈비를 하셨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호박 하나를 더 줄 수 없냐 해서 제가 하나당 적정 가격을 받고 드렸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앞에 보이는 게 뭘까요? 닭갈비입니다. 춘천의 명물 닭갈비. 받았더니 뭐 뭐 있었냐면요. 요게 닭갈비가 요 안에 양념돼 있었고, 이렇게 포장돼 있었고, 얼음팩 있고, 이렇게 이 밀폐된 야채나 이게 다 있고, 그 다음에 소스 비닐으로 잘 덮여 있었고, 아이스박으로 해가지고 왔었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요게 왔어요. 요게. 우리는 저 같은 사람은 이 매뉴얼 없으면 저도 못 먹습니다. 닭갈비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. 팬에 식용유를 두른다. 야채 넣고 그 다음에 소주 한 잔 정도 물을 넣는다. 모두 넣고 국물을 바닥에 보이지 않게 바닥까지 한다. 지금 어찌됐든 이 매뉴얼 보면서 하나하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양이 많아요. 와, 이게 돈이 얼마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봄비네 닭갈비라 하죠. 봄비네 닭갈비. 춘천역의 지도를 제가 그래서 이분 주소를 또 뒤졌어요. 우리 또 받으면 또 감사에 그걸 해야 되잖아요. 보니까 춘천역에서 1번 출구에 가깝더라고요. 주차장에. 그래서 굉장히 맛집 같습니다. 벌써 향기가 스물스물스물스물 옵니다. 오, 비주얼 죽입니다. 제가 어제 여러 가지 고민 좀 했어요. 그래서 좀 늦게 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아점을 먹고 있는 거예요. 와, 떡도 있고 안녕 풍부합니다.
저는 여기에다가 뭘 더 넣을 거냐면 매뉴얼에 없지만 짜잔, 이게 뭐냐면 타주한테 준 게 뭐냐면 유기농 배추예요. 제 밭 주변은 대부분 다 거의 다 유기농 하세요? 농약을 안 치세요? 그러다 보니까 저도 농약을 못 쳐요. <laughs> 치면 이게 바람이 날아가지고 민폐 끼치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원하던 원하지 않던 유기농을 하게 된 거예요. 유기농 뭐 인증 받는데 한 50만 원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그 돈 벌지 못해 가지고 인증이나 그건 못했고 올해 신청할 거예요, 유기농은. 그렇지만 팥이나 상태를 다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? 벌레 먹고 뭐 수확량은 작고. 근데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선물이 왔으면 제가 그래서 대따 큰 호박, 제가 수확한 것 중에 그래도 개중 제일 맛있다고 생각되는 거, 큰 거, 원하시는 것 중에 그거를 큰 거 더 넣어드렸어요. 와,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이게 이렇게 온지 몰랐어요. 감사하죠 뭐. 여러분, 여기 봄비네 마음이 착한 것 같아요. 그지 않나요? 나중에 제가 찾아가서 먹어볼게요. 직접. 봄비네요 님, 봄비님 감사해요. 열심히 더 해야 되나요? 그러겠죠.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. 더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음식 만들어가지고 오늘 맛있는 점심 먹어볼게요. 자글자글 맛있어요. 봄비네 닭갈비집이니까요. 많이 애용해 주세요. 이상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봄비네님.